이 영화를 통해 처음으로 앵커 역을 맡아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존 앵커들의 자료 화면을 토대로 특징을 잡아내려고 나름의 훈련 과정을 거쳤었죠 하정우가 아닌 국민 앵커 윤영화로 지낸 지난 몇 달을 곁에서 지켜본 스태프들 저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을까요? 하정우씨는 대세인 것 같아요 현장에서 모니터를 보는데도 마치 그 완성된 영화를 보는 것처럼 충격 있게 만들어주는 배우였었던 것 같아요. 하정우는 하정우다. 캐릭터의 그 하정우가 그잘 스며들게 연기를 잘한것 같아요. 하정우는 베스트 다 현장에서 연기적인 어떤 몰입도 놀랐었고요. 배우의 어떤 연기가 엄청 중요한 영화였는데. 그 에너지를 계속 끌고 가는 게 어, 되게 놀랐었습니다. 전체 촬영적인 어떤 분위기에 있어서도 거의 이제 완벽하게 같이 호흡하는 게 좋았었습니다. 아, 이런 배우분이 또 있을까? 아마 없겠죠. 예. 없어요, 정말. 진짜. 2013년 1월, 김병우 감독과의 첫 만남은 여느 영화와 마찬가지로 참 설레이고 흥미로웠는데요. 특히 김병우 감독은 철저한 준비, 뚜렷한 주관으로 현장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. 감독님은 신인답지 않으셨던 시 주관을 굉장히 뚜렷하게 밀고 나갔던 부분들이 스태프를 따라가게 만들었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떠오르는 대한민국의 별? 배우들에게 캐릭터에게 원하는 것들을 잘 설명을 해주고 현장에서 잘 찍고 무엇보다 배우가 편하게 연기할 수 있게끔 많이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. 그렇죠. 감독님은 에너지다라고 정리하고 싶은데요. 현장에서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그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게 영화 전체적으로 단단하게 어떤 짜임새 있게 잘 엮여져서 연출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혹시 전화를 받았어? 별벽찍벽 <laughs> 사람의 이미지는 정말 거예요. 완벽주의자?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정말 디테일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잊지 못할 강렬한 기억으로 촬영을 마치고 이제 관객 여러분을 극장에서 만나는 일만 남았습니다. 올여름 뜨겁게 폭발시킬 더 테러 라이브 기대해 주십시오.